오늘은 중용, 중용 삼십일 강을 하겠습니다. 구경과 정치, 아홉 개의 경이다 그 말입니다. 아, 범위 천하국가 유구경하니 왈수신야와 존현야와 친친야와 경대신야와 채군신야와 자서민야와 레백, 레백공야와 유원인야와 희재후야니라. 수신지 도립하고 존현지 불혹하고 친친 지제부곤 제 불원하고 경대신직 불련하고 제군신 직사직 보예 중하고 자서민직 백성이 권하고 내백공직 재용이 족하고 유원인지 사방이 귀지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해설은 무릇 천하의 국가를 다스림에 아홉 경이 있다. 구경이 있다. 곧 몸을 닦는 것과 어진을 높이는 것과 어버이를 친하게 하는 것과 대신을 공경함과 여러 군신을 제찰하는 것과 서민을 자식처럼 돌보는 것과 모든 공을 모이게 하는 것과 먼 곳 사람들을 부드럽게 하는 것과 제후들을 따르게 만드는 것이다. 몸을 닦으면 곧 도가 서고 어진이를 존경하면 의욕치 않게 되고 친족을 친애하면 제부 형제가 원망하지 않게 되고 대신들을 공경하면 곧 현혹되지 않게 되고 여러 신하들을 제찰하면 곧 선비들의 보례가 무겁게 되고 서민을 자식처럼 아끼면 곧 백성들이 격려되고 모든 공장들이 보면 오면 곧 재물이 쓰임에 족하게 되고 먼 곳 사람들을 부드럽게 하여 하면 곧 사방이 그에게로 귀하게 되고 제후들을 따르게 만들면 곧 천하가 그를 두려워하게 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아, 한 번 더 본문을 한 번 더 읽어 드릴게요. 어, 이게 한 번씩 그냥 들어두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 안 들어두고 한 사람보다 들어두는 사람이 훨씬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하는 걸 알 거 아닙니까?
법이 천하 국가 유경하니, 에, 이게 나라를 다스리는데 국가를 다시 유, 아홉 개의 경이 있다. 이게 유경. 아. 왈수신야와 존현야와 친야야와 경신희냐와 채군신야와 자서민야와 레백공야와 유원인야와 희재후야니라. 수직지 도립하고 존현직불 혹하고 친친제 제부 곤제 불온하고 경대신 직불현하고 채군신직 사직보에 중하고 자서민직 백성이 권하고 레백 공직 재용이 족하고 유원 인직 사방이 기지한다. 기지하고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뭐 사방에서 모여든다. 사람들이. 예, 나라는 사람들이 있어야 나라가 성하는 거지, 사람이 없으면 나라가 성하지 못하죠. 그래서 이게 어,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많이 사방에서 모이게 해야, 모이면은 재물도 생기고 땅도 넓어지고 사람이 많아지면 그래서 나라는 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요거 중요하게, 요거 중요한 얘기들이 다 중요합니다. 이게 에, 정치하는 사람들은 지금도 이거를 많이 봐두면 좋습니다. 봐두고 한 번씩 들어둬도 이런 것이 있구나 하는 걸 알아두면 좋습니다. 무릇 천하와 국가를 다스림에 구경이 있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이거 해설입니다. 곧 몸을 닦는 것과 어진을, 어진이를 높이는 것과 어버이를 친하게 하는 것과 대신을 공경함과 여러 군신을 제찰하는 것과 서민을 자식처럼 돌보는 것과 모든 공들을 모이게 하는 것과 먼 곳 사람들을 부드럽게 하는 것과 제후들, 제후들을 따르게 만드는 것이다. 몸을 닦으면 곧 도가 서고 어진이를 존경하면 의욕하지 않게 되고 친족을 친애하면 제부 형제가 원망하지 않게 되고 대신들을 공경하면 곧 현혹되지 않게 되고 여러 신하들을 제찰하면 곧 선비들의 보례가 무겁게 되고 서민을 자식처럼 아끼면 곧 백성들이 격려되고 모든 공장들이 모여 곧 재물이 쓰임이 족하게 되고 먼 곳 사람들을 부드럽게 하면 곧 사방이 그에게로 귀하게 되고 제후들을 따르게 만들면 곧 천하가 그를 두려워하게 된다. 이렇게 됐네요. 이것이 해설이에요. 그래 여기서 보충해서 내가 어, 해설을 얘기를 한다면 어, 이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몸 닦는 것이 최고입니다. 제일 급선무가 몸을 닦는 거예요. 그럼 몸 닦는 건 뭐냐? 집안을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집안을 잘 다스린다. 이게 많이 나와요. 예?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예, 집안을 화목하게 하고 예, 몸을 닦아야지. 집안도 못 다스리면서 무슨 에, 나가서 뭘 하겠어요? 에? 몸도 집안을 잘 다스리게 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그 몸을 그런 사람들이래야만 또 에, 나라를 다스려야 되고, 에, 몸을 닦는 것은 집안을 화목하게 하는 것이며, 에, 어진이를 인을 등용시켜야 한다. 어진 사람을 등용시켜야 된다. 이게 이 두 번째 얘기인데, 어진이를 등, 알고서도 등용을 안 하면은 그거는 어, 어질지 못한 저 나라가 잘 안 되는 거죠. 어진이를 등용시켜서 어진이들이 어진 사람들, 어? 인, 그래 인을 등용시켜서 어질게 나라를 다스려야 된다, 그 얘기고. 그래서 인과 덕이 있는 사람을 등용시키면 좋다 이거죠. 어, 그 다음에는 효도. 이거 몸 닦는 거와 삼 번과는 어, 어버이를 친하게 한다. 이건 효도 하는 거예요, 효도. 요새 효도는 옛날 효도와는 달지만은 어, 어버이를 사랑과 존경과 존중으로서 어버이를 모실 줄 알아야 된다. 어, 모신다고 해서 같이 살지 않고 요새는 전부 다 핵가족 시대로 헤어져 살더라도 어, 어버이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 전화도 자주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대신들을 공경하고 존중, 대신들도 공경하고 저기 해야 된다 이게. 예? 공경하고 존중해야 된다. 사랑으로 어, 뭐 이것도 똑같습니다. 예, 요런 건 다 같은 얘기인데 에, 다 똑같이 에, 씁니다. 공경하고 존중하라, 사랑해라, 뭐 고운 말을 써라, 뭐 이런 거 다 가정 다스리는 거 거의 같아요. 여러 군신은 제철하는 것과 여러 군신들은 제 몸같이, 제철이나 제 몸같이 생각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제 몸같이 생각해라. 군신들을. 서민은 자식처럼 사랑하고 어, 군신은 제 몸같이 생각하고 서민들은 사랑과 존경으로서 이거, 이것도 사랑과 존경을 해야 돼. 서민이라고 그냥 사랑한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그냥 얘기해서는 안 된다. 말이 중요한 거예요, 말. 어, 그 다음에 칠 번에는 공들을 잘 살펴 한번 말하면 잘 모이게 해야 한다. 그래, 어, 신하들을 잘 모이게, 대신들을 잘 모이게 해야 된다 이게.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 잘 다스려서 어, 모이게 해야 된다. 그게 인과 덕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거 다 그 연관이 다 있습니다 이게. 음?
그 다음 먼 곳은, 먼 곳에 산다고 그래서 등한시해서는 안 되죠. 먼 곳에 살고 낙후된 데도 많이 손을 봐서 어, 해줘서 똑같이 뭐 잘 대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잘 되는 거죠. 인, 그 다음에 제후들은, 제후들은 인과덕으로서 제, 제후들을 잘 살피게 해야 한다. 그래야 되는 거죠. 어, 오늘은 어, 구, 천하를 다스리는 구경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구경. 어? 아홉 가지의 경이 있다. 음, 아홉 가지 경이 있다. 그래서 제후들은 잘 알아두시면 지금 현재에서는 어, 국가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한 번씩은 들어두든가 한 번씩 봐두면 좋습니다. 이게 예, 사서삼경에서는 늘 나오는 얘기예요. 늘 나오는 얘기지만 말이 닮아서 그랬지. 어, 요걸 잘 들어두시면은 어, 도움이 될 것입니다.